같지 않습니다. 하는 짓이 꼴사납습니다. 그 하는 짓마다 짓들을 보면 바라, 바라보, 하는 짓들만 보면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한 말들이 결국 자신을 겨냥하며 부메랑처럼 되돌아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머리를 땅에 쳐박고 있습니다. 다 보이는데 본인만 안 보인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정말 바보 아닙니까? 지난 삼월 일일 삼일절 기념사 이야기부터 해볼까 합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기념사를 했는데 일본 사람들이 더 우리보다 기뻐할 내용이었습니다. 우리는 부끄럽기만 하고 자긍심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역사에 대한 의식이 없습니다. 무의식, 혼자의 힘으로 숨을 쉴 수가 없는 혼수 상태입니다. 윤석열은 우리가 준비되지 못해서 세계 변화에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서 주권을 상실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의 강제 침탈을 우리가 준비하지 못해 국권을 상실했다고 보는 시각은 양아치 똘마니의 시각입니다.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사람을 괴롭혀 이익을 챙기는 것이 그들의 양심입니다. 그런 시각으로 보니 정순신 같은 사람이 자녀의 학폭을 덮을 수 있었고 더 큰 힘과 권력으로 힘없는 사람을 억누르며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실을 당연하게 여기니 나라의 고위직에 나아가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계사의 변화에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주권을 상실한 게 아닙니다. 그저 일본의 제국주의가 그 이빨을 드러냈던 것입니다. 안중근 의사는 동양 평화론을 말씀하시면서 먼, 먼저 서로 싸우는 관계가 아니라 평화를 위해서 우호적인 관계를 맺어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힘 있다고 힘없는 사람의 것을 빼앗으며 사는 약육강식, 약육강식의 강식이 통용되는 세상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의 문화를 만들고 더 높은 의식 수준을 갖춘 사람이 되어 힘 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을 보호하는 세상을 만들어가야 하는 것이 정상적인 것이며 인간적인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윤석열은 세계사의 흐름을 제대로 읽어내지 못하고 미래를 준비하지 못하면 과거의 불행이 반복될, 반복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짓이 과거의 잘못을 그대로 답습하겠다는 것입니다. 한미일 삼자 동맹만 중요하고 다른 나라와의 교역은 뿌리치는 것이 윤석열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대중국 무역은 물 건너 갔습니다. 그로 인해 입은 피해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안보는 미국을 중심으로 살아야 하겠지만 경제는 중국과도 교류를 해야 하는 것이 현 시대의 상황입니다. 유럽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안보면에서는 미국과 손을 잡고 있으면서도 경제적으로는 중국과도 동시에 손을 잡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자국의 이익 앞에서는 어떤 일이든 하려고 하는데 이 윤석열은 무슨 생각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현 시대의 시류인데 윤석열은 또다시 자신이 한 말, 우리가 세계사의 변화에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나라를, 나라는 빼, 나라를 빼앗겼다는 것을 다시 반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 역사에서 배우지 못하는 집안과 민족에게는 미래가, 미래가 없다는 것, 말이 그래서 나온 듯합니다. 한일 합방이 일어나기 전 고종은 네덜란드 헤이그에 밀사를 파견합니다. 만국평화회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 일제의 만행을 고발하려 했지만 행사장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쫓겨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세계 정세는 미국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고 일찍이 미국은 필리핀에 대한 식민 지배를 위해서 한반도에 대한 식민 지배를 일본에 인정하고 간섭하지 않겠다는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에 동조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동아시아에 대한 기본 정책이며 그것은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흘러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미일 동맹 운운하는 속내에는 일본을 내세워 대한민국의 군사력을 갖다 쓰려는 치밀함이 들어있고 여기에서도 일본의 우위를 인정해주고 있으며 우리, 우리의 군대가 일본의 명령을 받아 작전에 참여해야 하는 우울한 내용이 있음을 윤석열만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동맹국은 미국이지 일본이 아닙니다. 일본과 우리가 어떻게 군사적 동맹을 맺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영토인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식민 지배를 하는 동안 벌였던 과거 역사에 대한 반성도 없고 사과도 하지 않는 나라와 군사적 동맹을 맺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위기는 북핵이 아니라 편협한 편가르기식, 편가르기식 안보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의 안방을 도청하는 미국에 대해서 악의적이지 않다는 보호막을 쳐주고 일본과의 외교에서는 과거 역사에 대한 사과의 기회마저 알아서 면제해주고 그에 따른 보상도 스스로 짊어지면서 피해자가 가해자의 마음을 미리 이해하고 넘어가면 알아서 다 해줄 것이라는 어리석은 굴욕 외교를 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국익을, 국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외교에서 국익은 양보할 수 없는 것인데 일본과 미국과의 외교에서는 우리의 국익이 아니라 미국과 일본의 국익이 먼저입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미국과 일본이 우리의 국익을 위해서 알아서 해줄 것이라는 것이, 것이라는 엄청난 낙관주의를 가지고 있는 바보입니다. 윤석열에게는 누가 국민입니까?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부끄러움은 국민의 몫이 되었는데 왜 일본, 미국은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농민들 쌀값 안정을 위해 양곡 수매는 거부하고 미분양 아파트는 사주겠다고 합니다. 서민 지원 삭감하고 부자 감세 해주었습니다. 자식과 가족을 잃어 슬퍼하는 십이구 참사 유가족에게는 사과하지 않으면서 사과를 해도 시원찮을 일본에게는 고개를 조아립니다. 미국이 도청을 하여도 악의적이지 않으니 문제될 것이 없다고 말하며 따져묻지도 못합니다. 이럴 때가 바이든을 날려야 하는 때인데 그런 기회조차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반도 정세가 불안불안합니다. 핵무장 운운하며 북을 도발하, 북의 도발을 유도하고 있고 아랍에미리트를 방문해서는 이란을 적으로 만들었으며 우크라이나를 돕는다고 러시아를 적으로 만들었고 같은 이유로 대만을 편들다가 중국을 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독도를 계속 자신의 땅이라 가르치고 역사를 왜곡하고 있는 것은 우리를 우습게 보고 무시하는 일본과 천연, 천연덕스럽게 동맹국의 안방을 도청하는 미국만 믿고 나라를 경영할 수는 없습니다.
가까운 나라들과 안정적으로 경제와 안보를 함께 아우르는 교역을 해야 하고 관계를 맺어가야 합니다. 주위 나라들을 적으로 돌리며 나라를 위험에 빠뜨려서는 안 됩니다. 남의 힘에 기대며 나라의 운명을 맡기는 것은 그 자체가 나라를 팔아먹는 행위임을 알아야 합니다. 윤석열의 사십 년 지기 석동현은 이제 강점기 강제 동원과 동원 피해자에 대한 배상 방식으로 제삼자 변제를 선택한 결정을 찬성하면서 식민 지배를 받는 나라죠. 사죄, 배상에 대해서 악을 쓰는 나라는 한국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기꺼이 친일파가 되겠다고 하였습니다. 윤석열 주위에는 이런 사람이 많아 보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고정간첩입니다. 자국의 정부를 다른 나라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나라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고정간첩인 친일파를 몰아내야 하고 그 안보를 핑계로 나라를 팔아먹으려는 무리를 적발해내야 합니다. 경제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고 외교를 엉망으로 하고 있고 서민을 파탄에 이르게 하고 있는 윤석열. 그래서 우리는 선언합니다. 윤석열은 퇴진하라.